본 영상은 방송 특성상 다수의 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욕으로 인한 피해 발생 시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으며 시청 시 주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자, 들어오셨죠?
네. 다 왔다고 이야기하라고, 이씨.
저기 나무 노잼이에요.
치워주세요.
오케이, 자, 지금부터, 아, 너 나와. 안 나와? 나와, 임마.
아, 불쌍해.
아, 티, 치워.
예, 제가, 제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해, 씨.
아, 더 빨리 진행해봐.
아, 자, 일단은 플러그인 바뀐 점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시간을 이렇게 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알 수 없는 추가된 게 있죠.
음?
바로 시간 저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장.
시간 저장하고 새 자기가 있는 시간 일부분을 해보세요. 그럼 이런 게 떠요.
오.
너무 신기하죠, 막? 어, 이게 뜬다고요. 그리고 이거 자세히 보면은 주인은 상관없어요. 이거 누구든지 쓸 수 있어요. 가진 사람이.
오.
어머나 세상에.
오, 쉣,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눌러봐요. 다시 한번.
오! 오! 대박, 대박, 대박 사건!
어.
어머나.
진짜 영혼 없다.
아.
어머나.
오이.
어머나.
오? 이거 제가 그러면 제가 이 아이템을 다른 사람한테 주면 다른 사람 그냥 먹을 수 있음?
네, 다른 사람들 먹을 수 있어. 누구든지 상관없어. 그냥 먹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털, 털려, 털면은 이건 무조건 내 거가 되는 거네.
아.
어, 내 거가 되는 거죠. 그 오른쪽만 클릭하면 돼요.
아, 쩐다.
오이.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 간간히 뭐야?
어?
어.
뭐지?
아, 정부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진행하세요.
어, 잠깐만요. 어, 잠깐 문제점 하나 발견했어요.
왜요?
뭐요?
보급팡씨, 제가 이거 아이템 하나 먹고 썼거든요?
네.
누가 죽었는데 방금? 한 명이?
아, 아니야, 그거, 그거 시간 다 저장해서 그래.
아, 아 씨발, 깜짝이야.
어, 어, 지금 오미님 일 초 남았거든요. 저 됐거든요. 이거
야, 병신, 그러다 뒤진다, 너 그거 뒤진다. 아, 시, 아, 시간 안 갔구나. 어, 이 새끼. 어, 씨발, 놀래라. 저 새끼 죽는 줄 알았어.
어, 일 초 남았거든요, 지금.
자, 이제 다음, 다음, 아, 여러분 조용하세요.
먹어.
네.
이제 그리고 다음, 이게, 어, 데스 게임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 추첨은 뭐예요?
자. 시간 추첨. 여러분들 쓸 수 있어요?
네. 뭐요?
아, 이건 너, 토비, 넌 오피잖아.
아니, 쓰진
예, 토비는 오늘부터 나가서 살 거니까 오피가 없어도 되겠죠?
어, 디오피 빨리 시켜요.
네, 디오피.
자, 시간 추첨을 해보겠습니다. 시간 추첨하고 일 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랜덤으로 쭈니 형이 당첨됐어요. 이제 일 분 안에 잘 형이 설명해줘 이거.
죽이면 돼요?
일 분, 일 분 안에 죽, 죽이면 보상 주는 걸로 했나요? 보급팡 씨?
아, 그니까, 아니, 그거, 이거 잘 생각해. 일 분 안에 이제 누구든지 죽어야 돼요. 한 명이 죽어야지만 쭈니 형의 시간이 반이 안 깎여요.
그걸로 했어요?
어, 그걸로 하기로 했잖아요.
어, 무서워.
이게 데스 게임이라고 만약에 쭈니 형이 저런 식으로 당첨이 됐어요. 그리고 일 분 뒤 만약에 쭈니 형, 그 누구든지 시청자분들 중
야, 씨발놈아, 삼 초 남았어!
아, 이거 자동적으로 안, 안 깎아져요.
죽여줘요. 죽여요.
자동적으로 안 깎아져요.
아, 그래?
이게 누군가 한 명이 죽어야지만 이게 정지가 되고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아,
안 그러면 쭈니 형의 시간은 반으로 깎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매일 하지 말고, 그
네, 매일 안 해요.
하루에 한 번.
이벤트 시간을 한 번씩 합니다.
하루에 한 번씩만 할 거예요.
하루에 한 번씩도 안 돼.
하루에 한 번도 못 하니까.
아, 그, 그러니까 컨텐츠당 한 번씩.
네, 컨텐츠.
아, 이거 하루에 한 번씩 해.
이거,
야, 근데, 야, 이렇게 하는 게 더 스릴 있을 것 같- 같은데, 들어보니까?
아니, 지금 하, 우리 하루에 할 것도 존나 많아 죽겠는데 저거 맨날 하면서 신경 써야 되고.
전체 시간마다 한 번씩.
아, 너 저게 하, 왜냐, 아니, 왜냐면 그래야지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하고, 총 준비를 하고 그렇지.
네, 그래야지 이제 싸우고 그런.
그럼 이제 저일 아니면 살인 안 날걸, 평소에?
저, 그러면 우리, 우리는 이제 이거는 알고만 있으시고.
아예, 아예 그래도 살인 안 나잖아. 저거 안 해도 살인 안 남.
이, 그리고 이 이벤트 도중에 살인을 해도 경찰은 출동 안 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죽으면 그냥 죽는 거예요?
네.
근데 죽은 사람은 시간은 반으로 깎이고요.
네.
네, 죽은 자 시간 반을 깎여 쭈니 형은 사는 거죠.
야, 잠시만.
아, 타겟팅을 죽이면.
만약에 내가,
아, 쭈니 형.
네, 주인님 말씀하세요.
그냥 만약에 내가 다른 사람 못 죽였어.
네.
그럼 나는 그 자리에서 죽는 거야? 아니면 시간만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만약에 쭈니 형이 당첨이 됐잖아요.
어,
해리님이 만약에 오미를 죽였어요.
어.
그럼 쭈니 형의 시간은 더 이상 반이 안 뺏겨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 말을 씨발 똑바로 들으라고, 귓구멍을 개같은 년아.
빵 이해를 못해요.
그니까 내가 만약에 다른 사람 모두 못 죽였어, 그 시간에. 그럼 나는 죽냐고. 아이템 살아, 아, 그냥 아예 그 이- 그냥 게임에서 죽냐, 죽고
아니,
아니요, 시간만 빠져요,
아니요.
시간이 뺏기는 거냐고, 아니면 시간만 뺏기는 거냐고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 있잖아요.
시간. 네, 시간만 절반을 뺏깁니다.
시간 절반만 뺏겨요.
아, 시간 안 죽, 아이, 안 죽고 아이템 안 떨고 시간만 절반만 뺏긴다고. 어,
네.
네.
그거 괜찮은데?
뭐예요, 형?
그리고 만약에 도중에 쭈, 그러니까 쭈니 형이 죽을 수도 있잖아요.
붕어빵 두, 두, 안 해놨지?
누군가.
어,
쭈니 형이 당첨돼 쭈니 형이 죽었어요.
어.
그 쭈니 형은 반만 빠지고 그것도 경기가 종료가 돼요.
이게 죽는 건 아니냐고, 아이템이. 아이템 빠지, 시간만 빠지지.
시간만 빠져요.
오케이, 오케이. 아, 다행이다.
야, 근데 만약에 그러면은 이러면, 야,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어떤 사람이 내가, 만약에 내가 지정됐어.
네.
내가 삼십 분 안에 누굴 죽여야 돼. 그런데 같은 팀원, 같은 팀원이 그냥 날 죽여서 내 시간을 반을 먹어.
아, 네.
그러면은 아무, 그게 없는 거잖아.
네.
예, 문제 없습니다.
왜 뒤통수잖아요, 그러면.
네, 문제 없습니다.
아니, 그냥 죽인다고. 그냥 죽여달라고 부탁을 한다고.
그래도 돼요, 그래도 돼요. 문제 없어요.
그래, 그래야 돼요. 팀끼리 동맹 맺고가 죽여도 돼요.
어.
다시 줘도 돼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근데 안 줄 수도 있고.
한 명씩 해서 얘네 그렇게 하려면? 그런 룰이면?
그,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 미션 같은 게 그냥 아예 그냥 터지, 그게 될 것 같은데?
네, 그렇게 돼요. 근데 그 팀원이 시간을 안 줄 수도 있고, 그렇죠.
아, 근데 주인님 그거 아셔야 돼요. 그 팀원한테 죽여줘 이랬는데 다른 곳에서 살인 나버리고 팀원이 죽이면은 그거는 달라지는 얘기죠.
아니면 조직원끼리는 못 죽인다, 이렇게 설정해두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조직원끼리 안 하더라도 막 스카이프에서 통화 짜고 치기 하는 걸 어쩔 수 없이 막을 수 없어요.
조직원은 다
그건 냅두고.
짜고치기 하는 건 우리 게임이, 게임인데 막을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이제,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냅두고.
오.
이제 다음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다음 이야기 합시다.
자, 이제 알바 보상을 두 배로 올릴 거예요. 음.
뭔 말이야, 저거?
알바 보상을 두 배로 올릴 거고요.
잠시만, 그 일 분 이벤트 동안 살인사건 일어나도 경찰 출동 안 한다고 하셨는데, 그 일 분 사이에 누굴 죽이다 합법,
대상만 해당합니다. 그 대상만.
그, 아, 그니까,
쭈니님이 추첨이 되었으면 쭈니님을 죽이면 제가 안 됩니다.
어.
네.
그거예요.
뭔 말이야? 다시 말해봐.
아, 그 사이에 누가 죽던 한 명은 제, 한 명만 죽으면,
이게 한 명을 죽이면 돼. 쭈, 쭈니님이, 아, 그러니까 이건 돼. 그러니까 쭈니님이, 이게 원래는 쭈니님만 죽으면 죽이는 게 제 불법이에요. 이게 다른 사람이 그 시간에 한 명 죽어. 아, 붕어빵 네가 설명해라. 아, 나는.
아, 그냥 저기 봐. 아, 그니까, 그니까 만약에 오모미가 당첨됐어.
어.
오모미가 당첨됐는데 쭈니 형이 죽어도 이거는 돼. 그럼 시간이 멈춰. 그러니까 그 상황, 그 이벤트 동안 한 명만 죽으면 돼요.
아, 그 이벤트만 한 명만 죽이, 그러니까 이- 그 이벤트만 한 명만 죽이면 합법이다 이거죠?
네, 그 이벤트 동안 한 명만 죽이면 그 이벤트는 종료가 되고, 그, 그 이벤트 동안 한 명도 안 죽으면 당첨된 사람 시간이 반이 까질 뿐이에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씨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됐어.
어.
다 이해, 여러분들 다 이해됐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시청자 못 들은 사람 있으면은 다 알려주세요, 직접.
네, 그리고 알바 보상, 알바 보상 두 배고요.
네, 붕어빵, 붕어빵 씨 계속 진행하세요.
그리고 이제 경찰은 경찰서에서 출동이 돼요.
경찰서에서 침대, 침대를 해서 죽으면은 침대에서 일어나서.
네, 침대에서 되고요. 그리고 경찰 이제 템을 소환하지 않고
아, 소환하는 게 아니고, 아, 그, 아, 그건 계속 진행.
총, 어, 어, 총포상이랑 이제 거래를 해요, 정부가. 그래서 총포상이 파는 템을 저희가 산 다음에 그 총을 들고 갈 거예요.
네, 근데 만약에 그 도중에 총알이 떨어질 경우 총기는 삽니다.
네.
어, 소환해서 씁니다.
네, 소환 쓰고요.
네.
어쩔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도구 상점이랑 먹, 그리고 토비가 운영하는 먹거리 상점이 이제 동업을 합니다. 네, 삼십 분 이하, 그러니까 그 이 이벤트가 뭐가 무서운 게 뭐냐면요. 이벤트 동안 삼십 분이 되는데 이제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결국 그 사이에 아무도 안 죽었어요. 그럼 삼십 분 되다 십오 분 되겠죠? 근데 결국 그 사람 탈락이에요.
은행에 돈이 있어도 탈락입니다.
네. 그리고 감옥 도입을 할 거예요. 감옥 도입은 말 그대로 감옥을 만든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제 광산 비율을 올리고 가격을 올릴 겁니다. 무슨 소리냐? 광산에 이제 나오는 비율을 올리고 직업별로 이제 가격을 다르게 할 것입니다. 이제 직업마다 어떤 사람은 비싸게 팔 거고 어떤 사람은 싸게 광산을 줄 것입니다.
이러시면 돼요. 시, 어, 그 일반 시민들은 예를 들어서 십 분 받는다 치면 직업은 두 배로 이십 분을 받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제 퍼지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퍼지라는 시간은 아마 내일쯤에 퍼지가 될 거예요. 그러면 그 상황, 정부는 이제 휴가를 가요. 해외로 떠나요. 하와이 여행.
어, 좋네.
그러면 그 순간 이제, 이제 누가 죽이든 죽든 그 시간 내로는 누가 죽든 막 찍고 죽이든 건물을 테러하던 그런 거 상관 안 할게요.
어, 저 말씀 중에 죄송한데 의견 하나 내도 되나요?
네. 네, 무슨 의견이요?
네, 말씀하세요.
네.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범죄의 날을 해갖고 그날은 범죄가 일어나도
저 그 지금 그 지금 그 얘기하고 있거든요, 아저씨.
그거에 그 얘기하고 있잖아요.
아, 그겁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그게 아, 내일, 내일입니다. 일단 첫 번째 날은 퍼지 첫 번째 날은 내일입니다. 내일은
네, 일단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내일은 그 뭐였지? 범죄의 날이라고 해서 어, 그 건물 테러는 아니고 문은 부술 수 있어요. 하지만은 벽돌 부수고 들어가고 밑으로 땅을 파서 은행을 침투해서 그런 건 안 됩니다. 문만 부실 수 있어요.
네.
부실 수 있는 건 문, 문만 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거기도 가능.
그리고 사람은 경찰이 없으니까 아무나 죽여도 재판을 받지 않습니다.
이게 안 돼요. 안 돼요.
법이 없어요. 아무나 죽여도 돼요. 그러니까 오늘 아마 총을 사시고 집 같은 걸 사셔서 방어를, 어, 방어선을 구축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예, 집문도 차라, 집문도 철문으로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네, 철문, 철문도 깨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내일은 범죄 날이라서 한 세 시간이나 두 시간 정도, 어, 범죄 날을 정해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만반, 만반의 준비를 해놓으셔야 내일 게임에서 탈락이 안 될 겁니다, 여러분들.
아, 그리고, 예. 그리고 철, 철문 같은 거는 곡괭이로 부시면 너무 빨리 부셔지기 때문에 오로지 손으로만 부실 수 있게 할게요.
템 도둑질 뭐든지 맨손.
문은, 문은 오로지 손으로만.
네, 그 저희가 잘 그리고 템 훔치는 거 말씀하신 템 훔쳐도 됩니다.
네. 예.
전부 다 돼요. 총기, 총기 상점 내려와서 총 갖고 튀어도 됩니다.
네, 그 갖고 튀어 그걸로
예.
내일
쏴도 돼요.
그, 그걸로 쏴도 되고, 그 문제가 안 되고, 만약에 다음날, 다음날 돼서 총기, 저 훔쳤다고 재판 이런 거 안 돼요. 그러니까
네.
예.
그날은 그날로 끝이에요. 만약 그날 총을 쏘겠다, 다음날 재판 이런 거 없이.
근데 여러분 그런 거 안 돼요.
붕어빵 붕어없이 아예.
그 총포장에 가서 총포장에 가서 땅 파고 그런 건 안 되고 무조건 문으로만 들어가서 털고 와야 돼요, 단체로.
예.
아, 맞다.
그러면 총을 훔친 다음에 라이센스 없이도 쓸 수 있나요?
아, 라이센스
네, 라이센스 없이도 쓸 수 있어요. 그날은 총 훔치면은 그거 법이 없다니까? 라이센스 끝나고 법,
아, 다음 날, 다음 날에는요. 그 다음 날에.
아, 다음 날은 안 되지.
다음 날은 팔아야죠.
다음 날은 라이센스 사야지.
아, 그러면 다음 날에는 사야 돼요?
아, 다음 날에 그거 그냥 누구한테 파세요.
네, 그 다음날은 라이센스를 사서 구매하셔야. 근데 그 전날에 뭐 총기를 쏘겠다고 너한테 라이센스를 뭐 압하거나 그런 건 없고, 그냥 바로 팔 수 있습니다.
네.
아, 맞다. 붕어빵 씨 데스게임 때는 시간 저장은 안 되는 걸로 하죠.
네, 아, 데스게임.
시간 저장 빠지는 게 보이면 바로 그거 제재하는 걸로 하죠.
네. 네, 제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찍어놔, 그거 시작하기 전에.
네, 그리고 건의사항 있습니까, 여러분?
더 이상 말씀해보세요.
오늘, 오늘 총 존나 많이 만들 거야.
예, 시간, 오미 씨,
여러분들 오늘 총 존나 많이 만들 거야.
낚시 언제 넣어요?
시,
아, 낚시요. 낚시 오늘 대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오미 씨 시간 넣는 게 나을 거예요. 자, 시간 시작합니다.
시간 넣으세요, 빨리 오모미씨.
자, 여러분 이제 원래 하던 대로 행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꺼져.
예, 여러분들 총 삽니다. 총, 아, 철, 철, 철. 여러분들 철 삽니다. 철.
호피님 저 그럼 이제 음식 어디서 팔아요?
철 정부보다 더 비싸게 팝, 삽니다.
여기 내가 말할 때 옮겨요.
철 더 비싸게, 아, 저기요.
지금, 지금 여기서 팔면 되죠?
저기 표지판 하나만 주세요. 표지판.
표지판이요?
표지판 하나만 주세요.
아, 트름 좀 그만하면 안 돼요?
모디기가 있음.
감사합니다.
소, 아, 무슨 소리 하네 자꾸.
아,
약간 여기까지 냄새 나.
아, 아니야. 호비 진짜.
모디기 트름 소리 알아 나.
아니 씨발 딱 봐도 헬이잖아.
아, 그래?
아, 였다.
아, 알바합니다.
아, 네.
용광로 알바합니다.
잘 잡시다, 어떡형.
네.
저기 일단 붕어빵 씨 저 전화 좀 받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통화 나가셔도 되고요.
세바 세바 알바합니다.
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재판 때 이제 증인 없습니다.
아, 맞다, 퍼평 알바 시간 늘렸다고. 아.
브라더 롤롤롤.
아, 브라더 왜 이렇게 늦게 왔음?
아, 나 요즘
브라더 내 시간 봐봐. 브라더 내 시간 봐보라고.
뭐야?
저때지. 아, 갑부됐어 이제.
니
좆대버려. 그리고 지금 뭐였지? 그 저 은행에 시간이 몇 시간인 줄 알아? 부이도 지금 시간 몇 시간인 줄 알아? 우리 갑부됐어. 어제 씨발 장난 난리 났어. 어제 개잘 나갔어. 가, 가게.
나, 나도 좀 나눠줘. 나도 같이 파 두루아파 아니여.
일단 집으로 와.
아, 그리고 형님 저 이제 조직폭력배 아니에요.
뭐?
저, 저 이제 조직폭력배가 아니라 이제 조직폭력배라는 직업은 사라졌고요. 이제 저희끼리 갱단을 만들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쭈니 형 이제 쭈니 헐떡형 나 제이브이에이치 제이브이에이치
똑같아 근데.
아.
이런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
두루아파 맞긴 아 두루아파라고 두루아파 맞긴 맞아. 그냥 일단 이제 조직 폭력배는 사라졌어.
네, 네, 그거만 사라진 거니까.
아따, 나도 좀 나눠줘. 나, 나 한 두 시간만, 아, 세 시간만 나눠줘. 아, 오늘따라 네 목걸이가 더 반짝반짝하구만?
일단은 세 시간 줄게.
아, 오케이. 아, 좋다. 뭐 했, 뭐 했는데 이렇게 부자가 됐으면 해?
어제 스나 팔았어, 스나. 여덟 시간짜리. 야, 이거 시간 봐봐요. 가격표 봐봐, 가격표. 아니, 왜 내려와서 가격표 봐봐.
어디 미친놈이 샀대?
어?
어, 어떤 미친놈이 샀대?
캐리 재판장.
아, 미친 년이네. 야, 근데 전쟁은 언제?
내일이야.
내일이야.
내일이야? 씨발.
그러니까 우리는 총기 상가만 지키면 돼요.
야, 맞다. 어, 그 구스 어떻게 됐어?
아씨, 안 왔어. 아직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는데
아직도 안 왔어?
아, 안 들어올 것 같아, 내 예상으로는.
어.
야, 그 상의 우리가 먹어야지.
상인 사라졌어, 근데.
상이 사라지고 이제 정부로 들어갔어.
근데 무기 상인밖에, 아, 이제 그 무기 상인밖에, 아, 그 뭐냐, 그 도구 상인밖에 안 생겨. 그 먹을 거 상인은 도구 상인이랑 같이 생겼어. 그리고 어제 하, 다 받았어, 우리 두 시간.
보상으로 두 시간 주던데? 뭐 사야 되지? 목탄가루?
그러니까 오늘 일단 우리 일단 그거, 그거 사야 돼. 그 철문이랑 그런 거 다 사놔야 돼. 바리게이트 세워놓을 거 다 사, 사놔야 되니까.
야, 지점장 어디 갔어? 야, 우리 언제 이렇게 떵떵하고 다닐 수 있냐?
이제부터 똥땅에 다녀도 돼, 이제, 우리는.
아, 진짜? 나도 막 해?
이제 총기 들고 다녀도 돼, 우리 이제. 우리 이제 총기도 들고 다녀도 돼.
나,
일단 지금은 일단 내일 내일 그 대비 놓자 우리.
지점장 없어.
알, 알았죠?
어, 나 지금 일단 총 사, 그, 다 살라고. 지금 은행, 아.
나 시간 맡기로. 야, 그럼 시간 못 맡겨, 지금?
어, 지금 못 맡겨. 그냥 들고 다녀야 돼.
아니 은행에 맡길 수 있지.
나 그래서 아홉 시간 들고 다니고 있어.
근데 형 내일 내, 은행에서 내일 아마 빼야 될 거야.
왜?
왜냐면 은행도 털 수가 있거든.
내일은 믿을 사람 우리밖에 없어.
어, 형 우리 셋이서 이제 뭉쳐야 돼.
야, 갑바는 구해놔야겠는데, 그러면?
어, 지금 갑바사, 오늘도 갑바사.
그치.
그러니까 오늘 살 거 다 사, 형. 야, 우리는 총, 야, 우리 총기상인이니까.
철갑 얼마야?
총은 솔직히 우리 우리끼리 그냥 하면 되는 거고.
우리는 우리끼리 써도 되는 거야? 그럼 우리만 줘.
그지 그지.
철갑 얼마야?
하긴 뭐.
<clears throat> 어?
철갑.
<clears throat> 철? 뭐, 뭐 일단
아, 근데 형, 시간 창고에서 저, 그 뭐냐. 그냥 우리 집 창고에다 저장해놔. 시간 저장 그거 있잖아.
철갑, 나 갑옷 사야지.
시계로 저장할 수 있잖아.
아니, 나 철갑보. 내일 전쟁 준비해야지.
아 철을 근데 철을 철을 사지 말고 캐.
우리가 꿈에 그리웠던 그날 아니여. 아, 철 캐서 만들어도 돼? 철갑으로?
안 만들어지나?
만들어지긴 만들어지지.
만들어지잖아. 근데 무기 같은 건 안 되거든. 곡괭이나.
아, 씨발, 도배하게 만드네. 왜 연락이 안 와?
<clears throat>
아, 맞다. 내 말.
스나 없어? 좀 재밌는 것 좀 하려고.
스나 있어.
나 스나 하나만 줘봐.
스나.
건물 옥상 가가지고 오늘 말 새끼 타고 다니는 새끼 다 말 죽여버리게 그냥.
<laughs>
야, 스나 하나만 줘봐.
아이, 씨발, 진짜 또라이.
야, 오늘 그냥
아니 형 근데
스나 지금 아직 안 만들었어. 아, 스나, 스나 어제 다 팔렸어. 매진이야, 지금.
그 스나 나 철 캐가지고 스나 좀 구해올게 그러면.
품절당했어.
스나 하나만 만들어줘, 총알이랑. 오늘 씨발 말 타고 다니는 새끼들 그냥 말 다 죽여버릴 거야.
스나 지금 얼마인지 보임? 여덟 시간임.
아, 쩌네.
아, 그야, 부야, 니 흉기차 하나 내가 사놨으니까 니가 써라.
어, 어.
아니, 홀대경 주든가.
아 헐떡 꼈어.
뭘, 뭘.
<clears throat> 말.
아, 나 말, 맞아. 야, 말, 말 사야지, 나.
아니, 말 사다, 사놨어.
나는 백마요. 어, 진짜? 아, 우리 두루아파 존나 커지네, 점점.
봐봐. 아, 어, 산 게 아니라 경마장 이벤트로 내가 얻었어.
아, 흉기차는 뭐야? 아, 흉기, 씨발, 다 찔러, 그냥. 일로와, 들어와, 찔러. 아, 어.
아니, 뭐 먹어요? 사이다 먹어요?
어, <laughs> 사이다 먹어.
씨발.
어.
홍마리기니 교배 아직 안 했어. 교배하면 안 돼. 불법 교배라.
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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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은데? 야, 이 느낌이구만. 말 타고 다니는 느낌이. 아, 일단, 일단 난 철부터 캐야겠다. 나 스나 만들어야겠다. 오늘 그냥 애들한테 미리 경고해도 오늘 말 다 뒤질 거니까. 모르잖아, 어차피. 죽이는 거.
알지, 알지.
죽이는 거 안 뜨잖아, 말 죽이는 건.
안 떠도 알지.
어떻게 알아?
어, 안 뜨는 건, 어, 안 떠.
<clears throat> 안 뜬다 형 알 거야. 왜냐면은 스나를 가진 게 재판장이랑 우리밖에 없거든.
아니, 그 모르 죽이면 되지.
<clears throat> 그리고 아마 플레들이
그 발표만 하면 돼. 내가 언제 죽, 증거 있어?
아니, 어, 맞아. 그러면 돼. 어차피 증인 이제 없으니까.
어. 어, 증거 있어? 어? 증거 없잖아. 그 역고소. 그 뭐야, 허위, 허위고소, 어? 역고소. 허위 신고했으니까 역고소 해야지. 정신적 피해 보상 틱장에 한번 갈겨주면 돼.
그런 건 재판을 하지 마. 허위, 그거 합의 마비.
<laughs> 뭐라고?
합의 마비 간단하게. 아, 나 지금 시, 그 정신적으로 어? 원래 내가 내가 아닌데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돈 내놓으라고, 시간 내놓으라고. 합의 봐.
곡괭이? 뭔 말이야, 쟤?
일단 철 캐가지고 스나 하나 뽑아야겠다. 스나 하나 뽑는데 몇 개 필요해, 철?
아니, 아니다.
오십 개, 육십, 한 육십 개 정도 필요해.
음!
이거 꼽는 거.
일단 말 위치를 좀 알아놔야겠다. 아까 보니까 은행은 그 은행 안에다 말 한 세 마리 풀어놨더라고. 멀리서 저격으로 조져버려야지.
이거 아직 안 눌러놨네.
오케이, 좋아.
아, 네, 안녕하세요, 쭈니씨.
네.
정, 정부에서 총기를 이제 보급을 해야 되거든요.
네.
아, 네, 지금, 지금 차, 총기 상점으로 찾아 좀 뵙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지금 오시면 안 돼요.
왜요?
지금 철 굽고 있어서 아직 총기가 어제 좀 많이 팔려서, 지, 네, 그래갖고 지금 아직 준비를 안 했거든요.
어제 많이 팔렸어요? 한 열여섯 자루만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장 라플 뭐 소형 뭐 어떤 걸로.
어, 좀 쓸만한 게 요즘 뭐 있어요?
라플 중에서 보시면 엠 십육이랑 이제 H, 그 H,
이 총이면은 어떤 얘들인지 싸그리 잡을 수 있는 그런, 아, 그게 요즘 대세예요?
아, 에이치케이 사일육. 예.
얼만데요?
일단 기본 총 시간은 두 시간에다 탄창 시간이 세 시간이에요.
네.
그러면 좀 다섯 시간이라 봐도 되는데, 일단 정부에서는 뭐 한 개 한 개, 한 개를 구입하는 게 아니라 이제 좀 여러 개를 구입을 하시잖아요.
싸, 네, 싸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여섯 개면은 솔직히 여섯 개면은 오리가 삼십, 삼십 분이, 아, 삼십 시간이거든요.
이십 시간.
어, 뭐야?
예, 이십 시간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이십 시간 여섯 자루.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곡괭,
그러면 여섯 자루.
여섯 자, 여섯 자로 이제
곡괭이는 모닝한테 사야 돼요.
응?
탄창 하나씩 들어있고요.
네, 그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예. 어떡해, 형.
아,
우리 일해.
아, 뭐야. 아, 진짜?
수, 순식간에 이십 시간 벌었어.
아, 진짜. 야, 킵 없대!
어?
뭐?
뭔 킵?
미친, 장사, 씨.
뭐, 뭔 킵? 형, 뭔 킵 말하는 거야?
<laughs> 지렁 밀어친다. 아까 총, 한 발로, 씨발. 응, 다,
총 갖고 왔어, 얼떡이요?
어?
총 갖고 왔어?
아니, 나 이거 권총, 파란색 권총 원래 있었어.
아, 그 쓰던 건?
아, 오케이.
어.
뭐야.
<laughs> 총으로 협박했어. 오미.
아이씨, 이거 왜 안 돼.
아, 정부에서 가, 곡괭이 다 됐. 어, 다이아 곡괭이 안 팔지?
어, 이제 철곡갱, 그, 아, 아니, 정부에서 사면 안 돼, 이제. 엔더모닉한테 사.
엔더머니?
음. 아, 모닉 씨발.
아, 어디 있어, 모니, 씨발.
좀 높은 데 있지 않을까? 어, 와, 나 씨발 폭풍 줄 알았는데, 미친.
아, 이거 씨발, 어떡하냐, 이거!